안녕하세요, 김프TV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총은 희귀 버전의 파의 라이플이라는 총이고요. 요것도 사이드퀘를 진행하셔야만 받을 수 있는 총입니다. 그 다음에 월드 드랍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. 요게 모양도 정말 유니크합니다. 모양에서 유추할 수 있다시피 이제 제이콥스사 총이고요. 굉장히 길쭉합니다. 고전적으로 생겼죠. 굉장히 고전적으로 생겼습니다. 근데 특이하게 요 가운데 뭐 회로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고, 이거는 그 악랄한 영광의 손 그 윗부분하고 뭐 그 기타 머커커크 뭐 이런 <laughs> 이름이 맞나 모르겠는데 그런 <laughs> 이름의 뭐 라이플들이 있습니다. 그 뭐 밑에 좀 짬뽕이 되긴 했는데, 사이드퀘 총들이 보면은 그 고유하게 아주 그 단 하나밖에 없는 총처럼 보이게 하려고 애쓴 흔적들이 보입니다. 앞에 칼도 달렸고요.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. 파의 라이플 데미지는 1347, 명중률 67%, 조작성 55%, 재장전 시간 초당 2.3초, 발사속도가 초당 5발입니다. 탄창 용량 14발. 그 다음에 제이콥스사 무기 치고는 특이하게 전기 데미지가 붙습니다. 제이콥스사 무기가 속성 붙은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납니다. 현재 없었던 것 같은데, 요거는 초당 전기 데미지를 6% 확률로 1131을 줍니다. 총을 설명한 특성은 뭐 그 사람도 네가 받기를 원할 거야. 이게 이제 그 스플린터랜드, 판도라의 스플린터랜드에서 농장이라는 퀘스트라면 받게 되는데요. 농장 퀘스트를 1, 2, 3까지 다 해야 됩니다. 엄청 길죠. 예, 그걸 다 해야지 요걸 줍니다. <laughs> 근데 그만한 가치는 있어요. 예, 총이 좋습니다. 이게 assault rifle 계열이고요. 스나이퍼 라이플이 아니고. 그 다음에 무기 데미지도 52% 올려주고요. 치명타 데미지도 21%, 그 다음에 35% 무기 명중률. 예. 그 다음에 이게 치명타를 입힐 때마다 가장 가까운 적에게 3개의 탄환이 튑니다. 탄이 수급되는 고 로완의콜처럼 그런 건 아닌데 탄환이 더 많이 튑니다. 3개. 예. 일단 사격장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면요. 치명타는 3800 정도가 나오고요. 몸통은 1400. 예. 치명타를 피우면 여기 탄이 막 튀죠. 예, 이렇게. 와. 그 다음에 제이콥스사 총 중에 전기 속성이 붙었다는 게, 오, 정말 특이합니다. 몹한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몹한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주변에 몹이 없어서 그런가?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?
783? 왜 이렇게 조금 들어가? Mayhem 3모드라서 그런가? 예, 지금 현재 Mayhem 3모드긴 합니다. 760, 720. 이거 아까 저 사격장에서 쓸 때랑은 틀리네요. 760. 치명타를 맞추면 3개 탄환이 튀어서 주변 적에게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합니다. 오, 총 발속도 좋고, 크. 이런 비슷한 총이 이제 그냥 그 월드 드랍으로 되는 게 있거든요. 전기속성은 안 붙고 제이콥스사 거. 초반에 그 총도 이제 그 저렙 때 쓰기가 되게 좋습니다. 그게 사용도 편하고 데미지도 준수하고, 그거에 이제 속성이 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총이. 근데 아까 저 사격장에서 연습할 때하고는 틀리게 낮아졌습니다. 여기 이동해갖고 메인 모드가 바뀌었나? 모든 총기 데미지 20% 감소, Assault rifle 50% 감소. 아, 50% 감소구나. 뭐야, 저기 있는 일반 탄약 및 공격 데미지 50% 감소, 쇼크 데미지 50% 감소. 어이씨, 되게 안 좋네. 이 총한테 진짜 안 좋습니다. 그런 걸 감안한다고 치면 지금 거의 4분의 1 이상, 한 5분의 1 정도로 줄어든 겁니다. Mayhem 모드 때문에. 근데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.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이콥사 총에 이제 속성 붙은 게 없다 보니까, 오, 이거 정말 좋습니다. 판도라 스플린터랜더 그 농장이라는 퀘스트를 1, 2, 3을 다 하시면 할아버지가 줍니다. 예. 와, 이거 좋은데? 제이콥스사는 항상 총 쏘는 맛이 있죠. 근데 거기에 전기까지 번쩍번쩍? 오씨, 멋집니다. 일단은 Mayhem 모드가 지금 상당히 안 좋은 관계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데, 아까 사격장에서 했을 때는 3000까지 들어갔어. 그 치명타가 일반 데미지가 1000 몇이 나왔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결코 이게 안 좋은 총은 아닌데 지금 현재 거의 4분의 1 이상 데미지가 깎여가지고 4분의 3이 깎였죠. 예. 해고바가지. 예. 그래서 그렇지 이게 결코 안 좋은 총이 아닙니다. 사용해보면은 꽤 사용할 만합니다. 이 총이.
제이콥스의 단점이 이제 한 발 한 발 쏴줘야 되기 때문에, 예, 장인 정신으로 쏴야죠. 한 땀 한 땀. 예. 손가락에 관절염이 올 정도로 쏴줘야 되는 그런 특성이 있긴 있습니다. 그러나 재미죠. 예. 그리고 이게 많이 흔들립니다, 총이. 예. <laughs> 그렇긴 해도 제이콥스사만의 그 치명타를 입었을 때 극딜이 떨어지는, 그리고 또 치명타 입히면 탄이 3개 튀면서, 요런 재미거든요. 메이엠 모드만 좋았어도 이거 정말 제대로 소개가 됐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. 일단은 이 총은 라이플이라는 총이고요. 진짜 가장 구하기 힘든 총들 중에 하나죠. 사이드 퀘스트 총들. 왜냐면 저도 이거 농장 그 전에 아마라 키울 때 분명히 받았는데 사용 안 하고 그냥 버렸거든요. 파란 템이라. <laughs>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<laughs> 싶은데 <laughs> 예, 그때는 전설만 좋은 줄 알았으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, 예, 저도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쩌다 보니까 사이드퀘 템이 보면은 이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아이템을 주는 요런 역할인데, 그런 역할인 것 같더라고요. 보면 그때그때 사용할 만한 무기들을 줍니다. 쉴드나 유물 요런 것들을 사이드퀘를 하면. 근데 저는 이제 어쩌지 하다 보니까 레벨 50을 다 키운 다음에 사이드퀘를 하게 돼서 50짜리를 얻게 됐고, 그나마 이제 그래서 메인 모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무기들을 갖게 됐습니다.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린 총은 파의 라이플이고요. 제가 나중에 모든 퀘스트에서 나오는 사이드퀘, 아니 뭐 어차피 메인 퀘스트는 진행하시니까 다 나오는 건 아실 테고, 사이드퀘에서 구해지는 모든 아이템을 정리해서 설명란에 나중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